안녕하십니까, 에이스타 골프 최준호 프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레슨은 헤드가 안 닫히시는 분들, 안 닫힌다고 하는 것은 임팩트 들어올 때 헤드가 계속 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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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시는 분들이나, 안 그러면 백스윙 top 가서 다운스윙 전환할 때 헤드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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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이 되시는 분들, 헤드 페이스 면에 대해서 컨트롤이 부족하신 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번 시간에 알려드린 하체 움직임, 장타 레슨에 하체 움직임이 있었죠? 백스윙 했다가 이동, 그다음 회전, lift up, 그 다음에 마지막 잔여 회전까지 이어져 가는 이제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자, 오늘은 상체 쪽에 손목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손목 움직임. 다들 이제 손목을 쓰지 마라, 손목을 뭐 풀지 마라, 그 다음에 뭐 손목은 아예 그냥, 그냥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샷을 하라고 많이 하시는데, 자, 손목 장타를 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손목 어떻게 써야 되느냐? 음, 자, 백스윙 top에 가서 top에 가서 보통 다들 앞으로 손목을 이렇게 쓰신다든지, 음, 이렇게 앞으로 쓰신다든지, 이렇게 치지 말라고 하니까 또 프로가 이제 다른 프로가 보면 뒤쪽으로 뒤쪽으로 프로라고 해서 이렇게 막 보내는 샬로잉 잘못 배웠죠? 네, 샬로잉을 헤드만 뒤로 음, 내려버리는 이런 좋지 않은 이제 손목 쓰임이 만들어지는데, 자, 손목을 어떻게 쓰냐? 자, 일단 백스윙 진행을 합니다. 자, 백스윙 진행했어요. 그러면 바깥쪽, 앞쪽, 뒤쪽. 오, 저희는 일단 결과만, 결과치만 말씀드리면 손목이 음, 바깥쪽, 바깥쪽이라 하면 백스윙이 진행이 되었을 때 팔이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여요. 팔과, 팔과 일직선이 되는 음, 라인까지 만들어 줄 거예요. 백스윙이 진행했다가 음, 바깥으로 왼쪽 팔과 샤프트 라인이 일직선이 되는 이 방향으로 풀어주실 거예요. 백스윙 top 했다가 풀어준다. 자, 근데 여기서 회원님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 일직선으로 풀긴 푸는데 이 방향이 정확하게 어디냐, 정말 모르겠다.
이거 어디 방향이냐 물어보시는데, 이게 관절 중에서 어, 팔, 팔인데요. 팔에서 관절 중에서 옆에 사이드에 보면 여기 척골이라고, 척골 옆에, 예, 옆에 척골이라고 있는데, 우리가 척골 방향, 손목이라고 하면 손날치기거든요. 손날 방향으로 여기서 빵 풀어주면 어? 넘어가려고 해도 헤드는 손을 못 넘어가죠. 자, 엄청 많이 해봐요. 못 넘어갑니다. 이 방향이 우리가 풀어줘야 될 방향인 거예요. 자, 이 방향, 이 방향이 백스윙 top에 진행이 됐는데 풀어질 거예요. 백스윙 top에 갔다가 풀었어요. 오, 이렇게 되면 백스윙 top에서 팔과 샤프트 라인이 일직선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풀었을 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오른손의 손목인데요. 오른손 손목. 우리는 이제 풀어쳤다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손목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제 캐스팅. 그렇지. 백스윙 top에서 캐스팅이 되었다. top에서 명확하게 보여지는 모습들이 있죠. 캐스팅이 되었다. 백스윙 top 가서 캐스팅. 잡아챘죠. 이렇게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오른쪽 손목이 각도가 풀렸다는 겁니다. 오른손의 각도가 이 힌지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경첩 부분이에요. 자, 여기가 풀린 거예요. 백스윙 top 가서 풀렸죠. 이게 캐스팅인 거고요. 지금 오늘 저희 제가 알려드리는 게 앞으로 풀리는 게 아니라 저희는 손목을 유지를 시킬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척골 방향으로 같이 잡은 상태에서 풀어주면, 풀어주면 어? 오른쪽에 손목각이 백스윙 했을 때 받치고 있던 요 각도와 동일한 각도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풀리질 않아요. 예. 자, 이 모습이 임팩트 맞을 때 헤드가 열리지 않게 되는 필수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조합해보면 백스윙이 진행을 해서 이쪽 방향, 자, 척골 방향, 아까 손 날 방향으로 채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다들 회원님들께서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선생님, 이거 영상 찍어보면 밖으로 풀어서 치는 거 아니냐? 전 풀어서 치기 싫다. 안쪽으로 막 가지고 오고 싶다.
어느 영상 봤는데 다들 이렇게 가지고 내려와서 여기서 힘을 빡 주라고 레슨을 한다. 왜 프로님만 풀어서 치라고 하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이걸 가져왔습니다. 자, 자, 스윙의 이제 궤도가 되겠는데요. 가운데가 이제 공이 많은 지점이라고 보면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가파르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드라이버 티 위에 있어요. 티 위에. 티 위에 있는데 이렇게 가파르게 레깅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막 가지고 내려왔어요. 가지고 내려왔으면 각도가 이렇게 예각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안쪽 각도 이렇게. 드라이버를 올려쳐야 되는데 V자 스윙이면 조금 아무래도 곤란하겠죠. 자, 이미지를 잘 그려보시면 됩니다. 백스윙 top 갔다가 다운스윙 전환하는데 안쪽 각으로 이렇게 가지고 내려와서 내려와서 임팩트 때 빵! 손목을 음, 쳐버린다. 이거 힘 안 실리고요. 음, 장타를 치거나 이제 드라이버를 조금 임팩트를 잘 주기 위해서는 헤드가 낮게 낮게 다녀야 돼요. 낮게 낮게. 어택 앵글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음, 헤드가 가파르게 내려오는 것은 아이언이나 이제 땅에 있는 볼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요. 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top 갔다가 한번 시도해 보세요. 밖으로 뿌리고 난 뒤에 이걸 그대로 가지고 오게 되면 아주 완만한 음, 헤드 궤적이 나오게 될 겁니다. 백스윙 top에 대해서 풀었어요. 선생님 이거 헤드 열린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어떤 값을 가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top 가서 풀었어요. 그대로 몸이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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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헤드가 스퀘어로 들어옵니다. 자, 안쪽으로 내려와서 끌고 와서 여기서 딱 맞추게 되면 페이스면 스퀘어로 만들 수는 있어요. 있는데 들어오는 값 자체가 너무 가파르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백스윙 top 갔다가 그냥 풀었어요. 자, 여기서 회전합니다. 회전합니다. 자, 스퀘어가 들어옵니다. 결국 우리는 임팩트 자세를 만들 때 어드레스하고 만들 때 어드레스 했을 때보다 약간 손목이 올라간 상태, down hinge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임팩트가 만들게 되는데, 이 모습을 백스윙 top 가서 전환을 할 때 트랜지션 딱 할 때 손목 라인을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제 조건이 있어요. 척추각이 잘 지켜지시는 분, 그 다음에 왼쪽 힙이 근력이 좀 강하신 분들이 시도하시면 굉장히 좋으신데, 만약에 궤도 자체가, 아니, 척추각 자체가 백스윙 갔다가 앞으로 가시는 분, 그 다음에 척추각 자체가 여기서 지켜지지 않고 뭐 이렇게 막 쓰러지시는 분들 하시게 되면 백스윙 top 갔다가 풀었는데 이렇게 푸시는 분들 많아요. 제 회원님들도 맨 처음에 말씀드리면 척추각 연습이 이렇게 트레이닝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가 딱 풀라고 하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선생님 이거 풀었는데 이거 채가 안 닫히고 푸시 볼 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려드리면 나오는 현상들이에요. 백스윙 top 가서 풀었어요. 회전해주지 못하고 벽이 막힌 상태로 그냥 밀어버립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거는 푸는 연습이 아니라 먼저 회전하는 연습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백스윙 top 갔다가 풀었으면 그대로 척추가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힙이 회전이 되고 척추각이 절대로 얼리 익스텐션이 되지 않고 풀어진 상태로 그대로 진행될 겁니다. 자, 뒤로 풀리시는 분, 뒤로. 저는 이쪽 방향, 척골 방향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꼭 느낌 자체가 아 이렇게 못할 것 같아서 뒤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백스윙 top, 다운스윙 시작! 답이, 답이 없죠, 이거는. 예, 뒤로 가는 건. 이 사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잘 풀어주셔야 꼭 헤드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자, 헤드를 잘 닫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게 어떻게 이 안쪽으로 가지고 오는 거와 비교했을 때 더 큰 장타를 낼 수 있냐고 하면, 자, 안쪽으로 가지고 내려왔을 때는 음, 펀치를 때리는데 요렇게 요렇게 그냥 앞에서 그냥 쥐어 박는 것밖에 안 돼요. 우리는 해머를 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쫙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백스윙 top 갔다가 헤드를 멀리 보냈어요. 밖으로 가려고 하는 힘과 안으로 당기는 힘이 구심력과 구심력으로 인해서 원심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스피드가 받쳐지면서 헤드가 무겁게 느껴지면서 꽝 터지는 건데, 이거를 그냥 특히 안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음, 그냥 구심력만 많이 생기면서 찍어버리면 힘 자체 폭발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예요. 멀리 있는 애를 회전을 통해서 가지고 오셔야 돼요. 멀리 있는 애를. 그렇게 해야 완만하게 드라이버를 꽝 터트리게 되는데, 다들 여기서 그렇게 가지고 내려오고 싶어 하세요, 드라이버를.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히 가지고 내려왔는데 칠 때 되니까 스핀량 많아지면서 슬라이스 나고, 슬라이스 나니까 손 돌리고, 예, 계속 악순환의 연속이신데, 백스윙 top 가셨다가 밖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예, 자신 있게 풀어보세요. 대신 자신 있게 말씀드렸는데 정말 많이 푸셔야 돼요. 예, 정말 많이. 백스윙 가서 작정하고 풀어보세요. 작정하고, 작정하고. 대신 이렇게 풀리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 손목이 앞으로 되시면 요거는 캐스팅이죠. 요거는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음. 그런데 또 풀라고 하니까 여기서 처지시는 분들, 아, 이건 푼 게 아니죠. 풀었다고 하는 건 척골 방향 이렇게, 푸-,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작정하고 풀어도, 작정하고 풀어도 영상에서는 절대로 풀려서 막 헤드가 막 캐스팅되는 느낌이 이렇게 막 절대 안 나와요. 보장합니다. 제가 진짜 한 백 명 넘게 이렇게 특히 남성 아마추어 분들한테 레슨을 많이 진행했는데 구십구 명 이상 한 분 유독 이거 심하신 분이 있어요, 이거. 예, 그분 제외하고는 지금 확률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음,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정말 많이, 정말 과감하게 한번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정말 과감하셔야 돼요. 이상 똑똑한 골프의 최준호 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